자, 오늘은 관계기관 대책회의를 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저는 이런 기억이 납니다. 세월호 사건이 났을 때 그때 남재준 씨가 국가정보원장이었습니다. 그때 이미 국가정보원이 국내 문제에 개입하면 안 된다는 여론이 꽤 높았거든요.
예.
근데 배가 가라앉았고 학생들이 숨지고 난리가 났는데, 자, 현장에 가서 보니까 민간 사고니까 해경이 투입돼서 구조를 하거나 구난을 해야 되는데 해경은 인원도 모자라고 장비도 없습니다.
네.
그러면 장비와 인원을 많이 갖고 있는 건 해군입니다.
네.
그러면 해경이 해군을 이끌어야 되는데 사실 해군이 훨씬 큰 조직이거든요. 그 둘 간에 마찰이 있어서 서로 이게 안 해요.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해경은 해양수산부 소속이고 해군은 국방부예요. 누가 봐도 국방부가 해양수산부보다 상위라고 느껴지거든요. 그러니까 거기도 정리가 안 돼.
네.
그러면 이걸 누가 지휘를 할래? 나중에 이제 이주영 해양수산부 장관이 수염까지 기르면서 현장 지휘를 하긴 했지만 바로 구하려면은 국방부 장관이 해군총장 시켜갖고 니들이 구해 그러면 SSU 지원 대원들 낳고 쫙 끌어올리면 훨씬 빠르단 말이에요.
네. 예.
이게 시간이 오래 걸렸고 그렇게 갈등이 있으면은 국무총리실에서 종합조정을 하면 되는데 그 기능은 없고, 자, 그러면 이제 현지에서 뭘 지원하는 문제는 그건 누가 복지부가 하나요? 그건 누가 할 것이며 지자체가 하게 되면 행정안전부가 하는데 그건 누가 진도군이니까 이게 복합적으로 터졌는데 이걸 통제할 부서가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국가정보원이 옛날에 그걸 했단 말이에요. 관계기관 대책회의로.
네. 예, 예.
그래서 <clears throat> 거기가 전남 지역에서 사고 나서 전남지부장이 중심이 돼갖고 군 사단장 다 부르고 경찰 부르고 해경 부르고 해서 간단하잖아요.
네.
그 보안 심의, 그 뭐죠? 보안 심사권인가?
보안감사권.
보안 감사권으로 그걸 하면 다 움직여서 움직였는데 일시적인 대통령 역할을 하는 거죠.
네.
정권을 갖고.
네.
그래서 문제를 해결했는데 그게 독재다 하고 하면서 그게 없어지고 나니까 남재준 국정원장도 아 그렇게 하게 되면 법 위반이다고 안 하다 보니까 이게 종합 정리가 안 돼서 박근혜 대통령이 유탄 하나 맞으면서 무너지게 되는 결과가 되지 않습니까? 이제 그런 문제를 더 강화시켜 놓은 게 문재인 정권입니다. 아주 국내 파트를 못하게 하면서. 근데 지금 윤석열 정부가 출범하고 5월 달부터 따지면 벌써 이제 한 거의 반년이 흘러갔는데 아직도 종합조정이 안 되는 게 저는 보여요.
네. 네. 네.
한동훈 법무장관이 혼자 개인 플레이로서 선전하고 있지만 나머지 행정안전부 장관도 뭐 그렇고 뭐 법무 다 보면 그래요. 각계로 움직이는데 이 종합조정이 안 되는구나.
네.
경찰은 경찰대로 움직이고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윤석열 정부의 위기는 종합조정 능력이 없는 거라고 저는 보는데 청와대가 당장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국무총리실도 아니고.
네.
자, 위기는 점점 커집니다.
네.
지지율은 20% 되고.
네.
이런 상태에서 어떻게 하면 해법을 찾을 수 있을까요? 한번 생각나시는 대로.
저는 여기서 그 정권의 안정, 뭐 유지, 발전 이런 개념보다도 대한민국을 어떻게 하면 안전하게 유지해 발전시킬 건가를 우선 생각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나라가 먼저예요. 정권은 나중입니다. 절대로. 그리고 사람들이 조정과 조정을 이제 구분을 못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조종은 그야말로 노를 젓거나 아니면 비행기를 조종하거나 하는 게 조종이고, 조정이라고 하는 것은 뭔가를 조화롭게 만들어서 정리정돈을 시키는 거예요. 지금 우리 <clears throat> 말씀처럼 어떠한 그 큰 급변 사태나 사고가 발생했을 때 그거를 관계기관들이 모여서 순간적으로 지혜를 탁 짜내서 그래서 각각의 역할을 갖다가 분배하고 그걸 갖다가 맡은 임무와 책임을 정해진 시간 내에 완수를 해서 다시 한번 또 셔플해가지고 또 정리를 해서 그렇게 해서 거기서 최선의 방책을 갖다 이제 뽑아내는 거죠. 지금 이제 좋은 사례로 그 세월호 사건을 말씀해 주셨는데 바로 그런 상황에서 우왕좌왕했단 말입니다. 우왕좌왕하고 그 어딘가가 이 핵심 이 키를 잡고 이용해야 되는데, 이용이란 말보다도 조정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러나 그런 기능이 없었죠. 그래서 지금도 보면은 아마 국민들께서도 이게 우왕좌왕이다, 갈팡질팡이다 이런 느낌들 아마 많이 받으실 거예요. 그러면 야, 대통령실은 뭐 하는 거야? 대통령 수석 비서관들은 뭐 하고 있는 거야? 사람들이 이제 그렇게 나무라실 수가 있어요.
나무랄 수밖에 없죠.
예.
네.
그러니까 이럴 때는 대통령께서 아무리 무슨 정보기관의 국내 정보활동을 갖다가 뭐 다 없애버렸다, 뭐 폐기시켰다, 사문화시켰다 해가지고 그렇다 그래가지고 넉넉히 계실 게 아니라 대통령령이라도 발동하셔가지고 국가정보원이라는 지금 국가정보기구가 있잖아요.
해라.
걔네들로 하여금 움직이게 해야 돼.
한동훈 장관이 그 시행령을 바꿔서 등자를 근거로 하듯이라도 해라.
그렇습니다. 그럼요. 예, 예, 예. 그것처럼 그래서 국정원이 사실은 여기서 희생해야 됩니다. 국정원이 나서서 폼 잡으라는 얘기가 아니라 너네들이 갖고 있는 인력과 조직의 모든 걸 동원해서 국가를 위해서 헌신하라는 얘기예요.
해라.
네? 그러려면 우선 급한 대로 대통령께서 뭐 국회에서 뭐 이거 그런 게 뭐 좌고우면할 게 없어요.
국회 법 통과하려면 못해요.
그럼요. 예.
그럼 제가 질문을 하나 드릴게요. <clears throat> 저는 인민군, 조선인민군 구호 중에 상당히 멋있게 들리는 게 전군의 간부화예요.
네. 예. 네.
그게 <clears throat> 자, 대대장이 죽으면은 중대장이 대대장 역할을 하는 거야.
네.
내가 소대장이 하는 거야. 그 다음에 나중에 뭐 상사가 한다든지.
네. 네.
내가 지금 계급은 하사에 불과하지만 앞에 다 죽으면 내가 중대장, 대대장 역할을 할 수 있는 훈련을 받겠다 이거예요.
네.
그러면 위기 대처가 되는 거죠.
예.
지휘관이 죽어도.
그렇죠.
그렇게 해서 우리도 이제 그 역량을 키워야 되는데 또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태풍이 몰아쳤다. 그러면 걔네 FEMA 연방 재난청이 대응하는데 그럼 태풍을 맞은 지역은 어느 한 군이겠죠.
네. 네. 네.
그럼 군에 있는 소방대장이 현장 지휘관이 돼서 전국에서 온 주 단위로 온 뭐는 뭐 시 단위로 온 더 큰 조직의 소방대를 다 지휘하는 거예요.
네. 음. 네.
On-scene commander요.
네.
그 다음에 지자체들 또 오는 거 다 지휘해요.
네.
그것도 보게 되면은 그 소방대장들이 간부화 훈련을 시키는 거죠.
네. 예.
그러니까 우리도 좋다 이거예요. 근데 지금 무슨 일이 생겼다. 이게 해경 상황이다 그러면 해경 각 부대장들이 간부화가 돼가지고 경찰도 지휘하고 군도 지휘하고 지자체도 지휘할 훈련이 돼야 되는데 그게 되면은 미국처럼 가는 거고 그걸 목표로 하면 북한처럼 하는 건데 그게 어려운 겁니다.
네.
근데 그 훈련을 늘 받아온 게 대통령 입장에서 종합 지휘하도록 훈련 받아온 조직이 대통령 직속기구인 국정원이었어요. 제가 보기에는.
네.
국무총리실도 아니었어요.
네.
행정각부는 다 쪼개져 있으니까 안 되는 거고. 그래서 이제 그 <clears throat> 간부화 이제 현장 지휘관화 능력이 굉장히 선진국으로 가는데 중요한 건데 현재는 없습니다. 대한민국. 그러다 보니까 아무도 통제를 못해요.
없죠. 없죠. 예. 예.
뭐 지금 쉽게 말하면 국힘당에서 막 권력투쟁 벌어지는 것도 정리하는 것도 없고 옛날엔 그것도 정보부가 해줬죠.
네. 예.
지금 뭐 여러 가지 외교 문제 다 생기고 언론 문제 생기는데도 통제하는 데가 없고. 그래서 우리 같은 경우는 지금까지 국정원이었는데 국정원이 그걸 못하도록 대못을 받고 나간 게 문재인 정권이야. <laughs> 진짜 내가 보기엔 큰 대못을 받았어요. 국내 정치에 많이 개입했다는 그걸 하나 갖고 다 죽여버렸단 말이에요.
네. 네.
그 시행령으로라도 하라 이거죠.
네. 그러니까
그럼 시행령을 만들겠다는 주체는 누가? 법무부에서는 법무부 장관 한동훈 씨였는데 이건 누가 하나요?
대통령이 발벗고 나서야죠. 대통령께서 그 자리에 계시면서 자기 스스로가 모범을 보이고 헌신하셔야 됩니다. 이 대한민국이라는 이 조국을 위해서.
한동훈 처럼 싸워라 이거죠.
그럼요. 그리고 이게 있습니다. 검사들 구조를 이렇게 보니까 일선에서 일하시는 그 수사관들의 역량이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아, 검사관과 수사관 역량 굉장히 중요하지.
그러니까 만약에 일하는 분량을 치면 아마 그 수사관들이 아마 한 8, 90% 하고 검사들이 아마 1, 20% 할 거예요.
음, 음.
뭐 검사님들 들으시면 서운하실지 몰라도 실질적으로 그 사람들은 이게 법조문에 맞냐 안 맞냐.
뭐 종합 판단을 한다고 하지 그 친구들이.
아까 그 국정원에 그 보좌관 출신들이 올라가가지고 단맛이냐 짠맛이냐 이거 판별하듯이 그 역할이란 말이에요, 검사가.
그치, 평가. 그치. 음,
그러니까 혹시라도 윤 대통령께서 그런데 익숙해 있다라면 빨리 눈을 뜨시길 바래요.
음, 오케이.
예, 그래서 모든 일은요, 어디에 있다? 현장에 해답이 있다입니다. 현장에. 그러면 그 현장을 제일 잘하는 사람이 가야 돼요.
음, 아,
지금 미국의 FEMA가 어떤 일정 카운티에서 어떤 그 natural disaster가 벌어졌어.
음,
그러면 그 자연 재난을 갖다가 극복을 해야 되는데 그 위해서는 그게 소위 말하는 contingency organization 아니에요.
음. 아, 유발 계획에 대한 쭉 준비가 돼 있어야지.
예? 예. 그게 중앙정부에서 왔던 뭐든 간에 그 지역의 지리를 제일 잘 알고 가장 정확한 인포메이션이 있고 거기에 대해서 통제 지휘권이 있는 그이가 거기 대장이 되는 것처럼 현재 지금 우왕좌왕 갈팡질팡 하는데 대통령께서 좌고우면 하시면 안 돼요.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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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 자리가 지금 뭐 당신도 4년 반 후에는 민간인 되신다고요.
음,
그러면 지금 계실 때 정말로 이전에 그 박정희처럼 목숨 걸고 이 일을 갖다가 하셔야 된다고.
음,
그래서 위해서는 우선적으로 시행령을 바꾸시고요. 두 번째요.
시행령으로 바꿔라.
그 한동훈 장관 굉장히 그 영명한 장관 아닙니까?
<laughs> 그렇더라고요.
그렇죠? 그 수많은 그 다른 당의 국회의원들이 나와서 아주 판판이 깨지지 않습니까?
<laughs>
그 왜 그러겠어요?
음.
학습량이 한동훈 장관보다 부족하기 때문에 그래요.
아, 그렇죠.
예?
절대적인 실력 부족이죠.
그럼요. 그러니까 한동훈 장관을 욕하려면 한동훈 장관보다 공부를 더 많이 하고 나서 한번 겨뤄봐라 이거예요.
음,
마찬가지로 대통령께서 그 한동훈 장관이 지휘하고 있는 법무부란 막강한 조직이 있잖아요.
음, 음,
그 밑에 검찰도 있고요. 그러면 여소야대 정국을 바꿔야 돼요. 여소야대 정국을 과거처럼 무슨 계엄령 이게 아니고요.
음, 음,
4.15 총선에서 당선된 이 300명의 국회가 있단 말이에요.
음.
근데 여기에 대해서 지금 왈가왈부 얘기가 벌써 2년이 넘게 진행이 되고 있어요.
네, 오케이, 오케이.
여기에 대해서 내가 책임질 테니까 법무부 그리고 검찰 나의 충직한 부하들이여 4.15 선거에 대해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좀 밝혀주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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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이거를 갖다 지시를 내리시면은 제가 여기서 팁을 드릴게요. 부정선거라고 말하는 우리나라의 이 선거법은요, 가장 큰 맹점이 사전투표 제도에 있어요.
음, 음,
사전투표 제도에 대한 맹점은 너무나 사람들이 셀 수도 없는 증거를 얘기했더니 저까지 나와서 얘기할 필요는 없고요.
음, 음,
그 훌륭하고 능력 있는 검사들은 알 거예요. 그러니까 가서 4.15 선거가 왜 부정이라고 떠드냐, 국민들이. 그리고 도대체 선관위는 왜 막대 이거를 안 하고, 바코드를 안 쓰고 왜 QR코드를 사전투표용지에다 썼냐. 그 다음에 사전투표에 등록했던 투표하고 간 사람들의 명부를 왜 개인정보 보호 차원이라고 하면서 다 없애버리고 소각해서 그 앞으로 공개도 안 하고 하느냐. 즉 500명이 와서 투표했는데 5만 명이 했는지 모른단 말이죠. 그와 같은 근원적인 소위 말하는 잘못된 그것이 선관위의 전자투개표기, 그 다음에 개표 현장에서 그 투표용지를 센다는 개수기, 이 모든 것들이 다 지금 왜곡돼 있단 말이죠. 그러면 그 역량 있는 훌륭한 공안검사, 특수통검사들 들어가서요. 그거 밝혀내는데 시간 많이 안 걸립니다.
그렇게 하면서 이제 주도권을 잡아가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렇게 해서 그 선거가 이제 잘못됐다라고 이제 판명되잖아요. 그럼 지금의 지금 국회 저 사람들이요.
정계 개편이 일어나죠.
전부 다 몽창 다 소위 말하는 소각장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새롭게 뽑으시란 말이에요.
음,
진짜 국민들이 원하는 거. 그래서 그 투표도요. 프랑스처럼 투명하게 투표용 통 만들고요. 그 다음에 투표도 무슨 이동해가면서 중간에 껴놓고 이런 그 사단을 일으키지 말고 그 자리에서 투표한 그 동사무소에서도 바로 공개를 해서 검표해서 숫자에서 쫙 합산하면 되잖아요.
오케이. 오케이.
네.
그러면은 이제 지금 우리 정부가 지금 부닥친 문제, 지금 북한이 미사일 쏘고 뭐 하고 비행기 띄우고 하는 게 여기 위기가 커지지 않습니까?
네.
이것도 이제 우발 상황이 생길 수도 있고 커지는데 이거를 그럼 종합통제를 누가 할래?
네.
국가안보실장 김성한 실장이 할래? 합참의장 김 대장이 할래? 국방부 장관 이종섭 씨가 할래?
네.
대통령이 할래? 이것도 뭐 주체가 다르단 말이에요.
네.
아니면 국정원장이 할래? 김기현 씨가.
네.
이런 것도 누가 딱 당신이 on scene commander 해놔야 될 거 아닙니까?
예.
아니면 한미연합사령관이 할지.
네. 네.
이걸 내가 보면서도 어떻게 할까? 그러면 이 정리를, 교통정리를 누가 하느냐? 결국 통수권자가 해야 된다는 얘기죠.
예, 예.
그리고 그런 거는 미래에 대한 비전 문제고 예측 문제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이제 권력 지도를 바꾸는 것도 수사를 해라라고 지시하면서 대통령이 할 수 있는 거고, 시행령을 바꾸는 것도 대통령이고, 이 군 통수 체제를 정리해서 미리 대비하는 것도 대통령이다.
네. 네.
그럼 모든 책임이 윤석열 대통령한테 가는데 지금 하신 얘기를 뭐 저랑은 이렇게 대화하는 식으로 할 수 있고 저도 그런 의견을 갖고 있는데 <laughs> 누가 윤 대통령한테 알아듣고 행동화할 수 있도록 얘기할 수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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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게 국정원이 해야 될 일 아닌가?
그래서 서울대학교 출신의 고시 출신자들을 중용하면 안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뭐뭐 할 정도로 얘기해야 되는데
그럼요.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충언을 대통령께 드려서 내 목이 날아갈지언정 그 이야기를 할 수 있어야 된다고.
그런 사람이 그런 조직이 사람은 차치하고 그 조직이 어떤 조직일까요?
과거에는 국정원이 그의 역할을 했었죠.
과거에는 국정원이었죠.
네.
과거에는 군부도 했었고 박정희 전두환 때까지.
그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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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그때 장군들 보면 거셌어요.
말도 못합니다. 저는 그 아버님 주변에서 그 훌륭한 군인들을 많이 봐와서 자랐기 때문에 아유, 과거에 그 아저씨들은 육군사관학교장 하셨던 분이죠.
제가 얼마 전에 민병돈 옛날 장군 만났는데 그분이 그 막 그랬잖아요. 자기는 전두환 대통령한테 그냥 대들고 뭐 전 대통령이 야 너 쿠데타 한다며 하고 의심하고 뭐 <laughs> 그런데도 부닥치고 부닥치고 하면서도 인정받고 나가는, 그러니까 대비가 되는 건데, 자 지금 우리 군부나 우리 안보센터 안보기관에서 이걸 못한다. 그럼 대통령도, 대통령한테 누가 이걸 고양이 목에 복을 방울을 다느냐 문제인데 이건 누가 해야 되나?
그러니까 보세요. 박근혜 대통령을 낙마시키고 그 적폐 수사하는 과정에서 국가정보원의 기조실장이라는 사람이 대통령한테 특활비 전해준 그 얘기를 했다고요.
아, 그랬죠.
네?
네.
그것이 이제 발단이 되면서 전직 남재준, 예?
다 날라갔죠.
이병호, 이병기 전부 다 구속돼서 감방 가는 일이 생겼는데요.
네.
그런 일을 수사하면서 아마 분명히 검찰 쪽에서는요, 국정원 애들 정말 비열하구나. 다 왜? 단 한 명도 이거 내가 시켰다, 내 책임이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었던 거예요.
기조실.
그러니까 지금 윤석열 당시 검찰총장 내지는 중앙지검장인가 그다?
예.
그 당시에 윤 대통령 입장에서는 야, 이런 애들 이거 믿고 쓸 수 있나?
음,
국가의 에이스라고 얘기는 들었는데 아니, 열어봤더니 완전히 졸장부고 이거 비겁한 애들밖에 없어.
음,
이런 것들한테 어떻게 국가 안보를 맡기고 국가의 그 신경조직이라고 어떻게 얘를 밀어? 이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음, 음.
저라도 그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그런데 사실은 사용자의 문제거든. 그것도. 예? 그러면 윤 대통령께서 지금 국정원장이 외교부 출신이라서 원래의 정보 공작 업무를 모르는 사람일 거예요. 예? 대사도 한번 안 해보신 분이라 그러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국정원장 당신이 목숨 걸고 이 나라 지켜줘.
그러려면 국정원장하고 독대를 해야 되죠.
예, 예.
그 다음에 정기적으로 그 특상 보고도 받고 해야 되죠.
그럼요. 예. 당연하죠.
근데 그걸 안 한다 그랬단 말이에요, 대통령이.
그러니까 그게 지금 내가 지금 걱정되는 게 그거예요. 저분이 지금 과거에 검사 시절에 수사관들이 갖고 온 그 리포트 보고 하시던 그런 것들이 남아 있지 않나? 그래서 야, 그래도 내가 내 말이 맞고 내 판단이 옳아 하고 그 양반 그렇게 이제 수사했을 수 있는데, 그러나 정보기관이란 그게 아니거든요.
음.
예? 수없이 많은 곳에서 올라오는 정련된 그 인텔리전스, 정보를 취합을 해서 그걸 과연 어떻게 최고 정보 사용자가 국가를 위해서 쓰느냐 문제예요. 근데 거기서 야, 나 앞으로 이거 저기 국내 정보 안 듣겠어. 이거 필요 없어. 국정원장 독대 안 하겠어. 이거는 넌센스다 이렇게 봐요. 그러니까 지금 바꾼다 해서 당신의 얼굴에 기스나고 창피할 일 전혀 없어요.
뭐 20% 이하로 더 떨어질 것도 없어요, 지지율.
네? 그래요. 예, 그리고 난 진짜 그 대통령께서 정 그렇게 그 뭔가 대통령 수하에 있는 사람들이 말씀 전하기가 어려우면은 기자님하고 나하고 둘이라도 좀 찾아가서 좀 얘기하자고.
아니, 예를 들면 경찰 문제를 경찰위원회가 통제하는 걸 경찰국으로 바꾸겠다는 것까지는 아이디어 냈잖아요.
네. 네. 네.
<laughs> 국정원도 못할 거 없잖아.
그럼.
한동훈 씨가 이미 시행령으로 바꾸겠다 그랬고 이상민 씨조차도 크게 움직이지 않았지만 경찰국을 만들어냈단 말이에요.
예. 예. 그럼요.
그건 대통령이 못하는 것도 웃기는 거죠.
그럼 지금 국가가 위기 상황이라고 판단이 되시면 국가정보기구의 그 업무 중에서 지금 없애버렸다는 국내 업무 있죠? 그게 국내 사람들한테 공작하는 거 아니라고 제가 몇 번씩 얘기하잖아요.
에, 에, 에.
예? 그야말로 절대로 있어야 되는 그 일이에요. 그리고 그 일을 해야만 국가가 온전하게 방비가 되고 안전이 지켜집니다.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이 방송을 혹시라도 보는 대통령실이나 누가 있다라면은요, 대통령께 꼭 얘기를 하셔서 반드시 생각을 좀 달리 잡수시고, 그리고 이 국가정보기관이 과거에 관계기관 대책회의 형식으로 조정 업무를 했던 이거를 해서 얼마나 이게 효율이 높은지 아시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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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내 질문 하나 드릴게요.
네.
자, 관계기관 대책회의가 효율성 저 인정합니다.
네.
문제점도 아는데.
네.
근데 요즘 국정원 직원들, 제가 그 전에 이렇게 해양 파트를 쭉 하다 보게 되면 해양 파트 담당하는 사람이 한 10년 지나도 그대로 오더라고.
네.
<laughs> 진급은 못했는데 아직 있어 하면서 오더라고.
네.
근데 이 양반이 해양 문제만 10년쯤 다뤄놓으니까 해양부의 어떠한 공무원 장관은 말할 것도 없고 많이 알더라고요.
그렇죠.
많이 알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야, 이게 박사급 해양 전문가 하나 국정원에 갖다 놓으면 해양수산부 문제는 본인이 다 할 수 있겠구나.
네.
더군다나 자기는 실권이 없는 부처의 전문가고 객관적으로 보잖아요. 저랑도 많이 토론하고 국방 문제 역시 그랬어요. 한 몇 사람만 있으면 되지 국방부처럼 막 몇백 명씩 일할 필요가 없어.
그렇습니다.
지켜보는 거니까.
네.
국방부 전체를 기자 하나나 감사관 하나가 지켜보는 거랑 비슷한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그거는 인정하는데, 자, 국정원의 과거 각 지방 지부장들, 그 다음에 그 주요 도시에 가 있는 처장급 직원들이 있었잖아요.
네.
근데 그 친구들 이렇게 이동하는 거 보면서, 저 친구가 이제 이것저것 거쳐서 이제 부산 지부장 갔다, 과거에.
네.
아니면 뭐 창원 뭐 거기 갔다 이렇게 했을 때, 저 친구가 자기 전문 분야나 있을 텐데, 과연 종합적인 능력이 있겠느냐.
예.
question mark는 가졌어요.
네.
근데 그 사람들도 돌잖아요.
네.
뭐 해양만 하다가 가는 사람 가지는 않겠지만 종합적인 능력이 있겠느냐, IO 출신으로 쭉 가서 잘하겠냐 그런 의문점이 드는데 그건 어떻게 보십니까?
네. 네.
그래야 관계기관 대책회의를 만약 하더라도 잘할 텐데.
그래서 그 무슨 분석부서나 무슨 총무국이나 이런 데 있던 사람들이 잘 비비고 해가지고 진급했다고 해서 그 지방의 그 소위 지휘관으로 내려보내는 이런 인사 시스템은 빨리 없어져야 돼요.
예, 많이 가지. 예. 그럼 가서 골프 치고 아주 대인관계 좋게 잘하죠.
예? 그럼 예. 그러니까 소위 젊어서부터 이 조정관, 소위 말해서 coordination 하는 이 업무를 안 해본 사람들이 맨날 앉아가지고서 이렇게 보고서나 쓰고, 예?
음, 음,
은는이가 갖고 체크하고 하던 사람들이 현장에 가가지고 일을 못해요.
음.
할 수가 없다고요. 즉 쉽게 제가 좀 비유를 하게 되면은 아니 앉아서는 뭐든지 다 할 것처럼 컴퓨터 찾아보고 막 하는 그런 학생도요. 현장 가서 한번 확인해서 좀 실물을 한번 갖고 와보겠어요 하면은요 못 갖고 와요.
아, 쉽지 않죠.
네? 예, 네, 그럼요.
도둑질도 해야 되는데.
그래서 그 이 정보기관 업무 중에서 특히나 지금 오늘 말씀하시는 조정 업무는 그야말로 이 산전수전 노하우가 쌓이고, 예? 각종 다양한 경험이 축적돼서 그게 인격 속에서 품어져 나오는 그거여야 되지. 그렇게 속에서 숙성되지 않은 그런 것들이 예를 들어서 자, 내가 나 우리 아버지하고 터울이 한 25년 나요, 뭐 30년 나 이렇게 말하면 그거 개 잡놈이라 소리 들어요. 터울이란 말은 형제지간에 우리 큰애 작은애 터울이 6년이다 4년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지 누가 부모랑 내가 터울이 이렇게 난다고. 그러니까 이게 못 배워먹은 아이들의 전형적인 형태들이거든요. 그러면 마찬가지로 아니 맨날 보좌관 생활하고 이렇게 보고서 가지고 야 이거 뭐 맛이 쓰다 달다 이거 하던 애들이 현장 가가지고 무슨 일을 하겠어요.
신문사에서 교열 보던 친구가 문장 잘 붙인다 그래서 현장 투입하면 취재되나요?
예? 예? 안 됩니다 절대로. 예?
은는이가 고치다가.
아니 그리고 내가 만약에 뭐 그 지금 미국 가가지고 뭐 주는 돈 갖고 한 2년 가가지고 그 대학원 일합시고 다니면서 뭐 master degree 받아온 그런 애들 영어 되는가요?
음,
지금 제가 그 해외 활동 해보고 특히나 대통령 경호행사 할 때 가서 보면요 놀라는 게 외교부고 국정원이고 어느 부서고 간에 막상 현장 가잖아요. 그럼 현장에서 현지화 하는 놈들 찾아보기 힘들어요.
쉽지 않죠.
예? 더더군다나 뭐 그 외교부에서는 그 워싱턴 파라 그래가지고 그 미국 지역 다니는 그 북미통들 엄청난 엘리트라 그러잖아요. 근데 과거 저 언제입니까? 그 김영삼이가 그 워싱턴 방문했던 때가 96년도, 7년도 그때쯤 돼요.
음, 음,
그때 제가 그 현장에서 대통령 경호행사 지원을 했었는데 내가 진짜 놀란 게 아, 외교부인데 영어가 안 돼.
음,
예?
그리고 그 당시 이제 안기부인데 안기부 워싱턴 파견 가도 영어가 안 돼. 놀랄 일이에요, 진짜. 그게 어떻게 영어가 안 되는 사람이 영어 지역에 파견 나와서 일을 합니까? 무슨 수로? 그러니까 기자들 중에서도 가서 현장에서 취재 못 하는데 그 기사가 어떻게 씁니까?
뺏기면 되죠.
그러니까 보니까 전부 다 워싱턴이나 그런 데서는 우리 교포들 아르바이트 써가지고 걔들이 한반도 관련된 뭐가 기사 나오면은 갑자기 가가지고 이제 옷 딱 고쳐 입고 서가지고 뭐 그럼요.
뺏기면 돼. Reporting하면 되지.
그러면서 뭐 현장 취재한 것처럼 그러는데 그게 우리나라 언론의 실제고 또 우리나라 외교부의 실제란 말이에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어쨌든 현장감 있는 조정관을 키울 수 있을 만큼 해야 된다.
그 대통령께서 결심 빨리 하셔야 돼요.
해야 된다.
예,
결국은 윤 대통령이 현실을 정확하게 알고 검사적 사고 체계를 넘어서라.
예, 네.
그게 핵심이 되는 거예요.
그럼요. 더더구나 지금은 그 국정원의 2차장하고 계신 김수현 차장께서 수사국 출신이세요.
대공수사국?
그렇죠. 그래서 그분은 이 국내 정보와 이 대공수사 이런 걸 다 겸비하신 분이라고요.
그렇겠네요. 대공수사국이면 알겠네요.
그럼요. 그러니까 대통령께서 야, 국정원 2차장 그 김수현 2차장님 좀 잠깐 좀 봅시다 해서 그런 분들한테 임무를 딱 주시고 알아서 빨리 지휘해서 끌어가시오 하면 일사천리로 진행되죠.
오케이.
네.
결국은 이렇게 되네요. <clears throat> 사자가 끄는 양떼는 사자떼고 양이 끄는 사자떼는 양떼다.
네. 맞습니다.
리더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양떼가 사자떼가 되고 사자떼가 양떼가 될 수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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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윤 대통령 결단이 필요한 시점이네요.
네. 그렇죠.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얘기 고맙습니다.
네. 네.